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4월 15일 KBO 국내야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LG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타선 폭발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LG는 애덤 플럿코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한다. 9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6.1이닝 9안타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플럿코는 그야말로 놀랍다는 말이 나오는 위기 관리 능력을 과시한 바 있다. 작년 두산 상대로 시즌 초반에 5이닝 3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아무래도 슬로우 스타터라는 점이 많이 걸린다. 이어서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두산은 곽빈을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선다. 9일 기아 원정에서 5.1이닝 4안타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곽빈은 7개의 삼진을 잡긴 했지만 4개의 볼넷과 실책에 옥에 튀었다. 작년 LG 상대로 전반기에 약하고 후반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지금 팀이 원하는 모습은 후반기의 곽빈일 것이다. 현 시점에서 곽빈은 현재 두산이 가장 믿을 수 있는 투수임을 부인하기 어렵다. 잠실이라는 점도 곽빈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포인트다. 그러나 플럿코 역시 잠실에선 기대를 걸 수 있는 투수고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유리해지는 건 LG 쪽이다. 무엇보다 두산 타선의 페이스가 너무 떨어졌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언더 또는 LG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SSG 대 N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투수진의 호투로 신승을 거둔 SSG는 커크 맥카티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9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1안타 4삼진 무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맥카티는 첫 등판의 악몽을 멋지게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좌완 강속구 투수라는 점에서 강속구의 심한 약점을 보이는 NC 타선을 잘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타선의 부진으로 연패를 당한 NC는 구창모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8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4.2이닝 7안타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구창모는 또 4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여전한 제구난을 드러낸 바 있다. 작년 SSG 상대로 홈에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지금의 구창모는 투구에 물음표가 잔뜩 붙어있는 투수다. 전날 경기는 예상을 깨고 투수전으로 전개되었고 결과는 SSG의 신승이었다. 떨어져버린 NC의 타격감이 올라오는 건 쉽지 않은 게 현실일 것이다. 맥카티 상대로 타격감이 살아날 가능성은 꽤 낮은 반면 지금의 구창모는 이전의 구창모에 비해서 분명히 흔들리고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삼성 대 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엄청난 난타전 끝에 승리를 거둔 삼성은 알베르토 수아레즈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지난 LG 원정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수아레즈는 타선의 지원이 이번에도 아쉬움을 남긴 바 있다. 작년 롯데 상대로 두 번의 원정에서 모두 6이닝 이상 1실점으로 호투를 해냈는데 문제는 금년 홈 경기 첫 출발이 대단히 좋지 않았다는 데 있다. 이어서 투수진 난조가 패배로 이어진 롯데는 나균안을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9일 KT와의 홈 경기에서 7이닝 4안타 8삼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나균안은 커맨드의 중요성을 그 누구보다 확실히 보여주는 투수다. 작년 삼성 상대로 대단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의 가능성은 매우 높은 편이다. 지금의 나균안은 일명 손에서 물집이라도 잡히지 않는 한 포진에 빠질 이유가 없는 투수다. 게다가 삼성 상대 강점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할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물론 수아레즈가 지난 경기에서 부활에 성공하긴 했지만 홈 첫 경기의 부진은 이번 경기의 부진을 예감케 하는 부분이고 현재 삼성의 불펜은 롯데 못지않게 망가져 있다. 후반 불펜전에서 타격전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에 오버 또는 롯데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KT 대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박병호의 동점 홈런으로 무승부를 기록한 KT는 배제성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지난 롯데 원정에서 6이닝 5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배제성은 비록 5개의 볼넷을 내주긴 했지만 뛰어난 위기 관리 능력을 과시한 바 있다. 즉 롯데 상대 부진을 벗어났는데 작년 한화 상대로 홈에서 7이닝 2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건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어서 불펜의 난조로 무승부를 기록한 한화는 펠릭스 페냐를 내세워 연승 도전에 나선다. 9일 SSG와 홈경기에서 5이닝 4안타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페냐는 작년의 위력을 전혀 재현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작년 KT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으로 호투하는 등 KT 상대로 강점을 가진 투수이긴 하지만 금년의 페냐는 작년보다 구속과 제구 모두 떨어진 상태라는 게 변수라면 변수다. 전날 경기에서 양팀의 불펜은 모두 소모도가 상당히 컸다. 이번 경기에서 양팀의 선발 투수들에게 가해지는 압력은 상당히 클 듯한데 그러나 배제성이 작년보다 나아진 투구를 보여주는 반면 페냐의 투구는 작년보다 더 나쁜 편이고 결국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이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오버 또는 KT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키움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키움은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지난 NC 원정에서 5.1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후라도는 7개의 안타가 모두 정타로 연결되고 수비마저 도움을 받지 못한 불안한 투구를 한 바 있다. 그러나 홈런 허용이 아직 없고 홈이라는 점에서 반등의 여지는 꽤 높은 편이다. 이어서 투수진 난조로 연패를 당한 기아는 윤영철이 프로 1군 데뷔전을 가진다. 작년 드래프트 1라운드 2순위로 입단한 윤영철은 이미 충암고 2학년 시절부터 초고교급 좌완 투수로 이름을 떨친 바 있다. 두 번의 시범 경기에서 8.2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뒤 2군에서 6이닝 3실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1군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편이다. 비록 후라도가 직전 등판에서 부진한 투구를 하긴 했지만 기아의 타선 특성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반등할 여지가 많은 편이다. 게다가 홈이라는 강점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물론 윤영철이 기대를 받는 신인 투수라는 건 부인할 수 없으나 2군에서 보여준 모습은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한 모습이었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